자, 5, 6, 7, 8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입니다. 그래프가, 아니 표거지. 표가 나와 있고 F5. 그럼 5는 화살표를 따라서 어디로 가야 되죠? 5는 이제 9로 가야겠죠. 9. 그래서 이 값은 9고. 자, 이건 합성을 했다는 뜻입니다. 합성. 합성했다는 얘기는 이제 한 번 더 계산하라는 얘기죠. F9는 3. 한 번 더. 3이면 7. 이건 7이라는 얘기입니다. 더하니까 2번 16이 되겠죠. 6번입니다. 다항식 이거를 x 플러스로 나온 나머지. 자, 나머지 정리해서 나온 문제죠. 나머지 내용 파트 문제입니다. 그래서 문제를 풀 때는 항상 문제를 읽으면 이게 어느 책에 수원, 수투, 미적분, 어떤 확률과 기백, 아니 확률과 통계, 그 다음에 기백, 기하벡터, 어떤 파트에 어떤 단원에 어떤 문제가 나왔는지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문제를 풀 때마다 아, 이거는 어느 책에 어느 어디 이게 떠올라야 됩니다. 떠올라야 정리가 싹 되죠. 그래야지만 쓸데없는 공식이 안 떠오르고 그거에 해당되는 공식이 싹 떠오르면서 대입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 생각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문제만 들여다보고 있으면 그냥 중구난방으로 이것저것 공식이 마구잡이 떠올라요. 그럼 어떤 식의 누구를 대입해야 될지 모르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친구가 문제를 냅니다. 친구가 문제 냈어요. 자, 맞춰봐. 그럼 맞출 수 있습니까? 자, 문제 낼게. 자, 생각했어. 맞춰봐. 못 맞추죠. 힌트를 줘야죠. 살아있는 거야, 죽어있는 거야? 뭐 다리가 있어, 없어? 자기가 움직여, 안 움직여? 뭐 물어봐야죠. 마찬가지입니다. 이 문제를 보고 어떤 파트에 뭔지를 찾아내고 그거에 대해서 해석하고 문제에 적용시키고 공식을 생각해내서 문제를 풀어내야죠. 자, 6번 다시 봅니다. 이거의 나머지는 나머지 파트에서 온 거죠. 나머지 정리 파트. 그럼 나머지는 어떻게 구했죠, 우리가? X에 0이 되는 마이너스 2죠. 이 마이너스 2를 앞에 대입하죠. 그럼 바로 나옵니다. 나머지는. 이게 나머지 정리의 주요 골자였어요. 핵심. 우리가 몫정리 배웠나요? 몫정리는 안 배우죠. 왜 안 배우죠? 몫정리는 세로셈을 해서 다 나눠봐야 나옵니다. 아니면은 인수분해가 되면은 인수분해를 하고, 인수분해가 안 되면 뭐 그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몫을 찾아보죠. 근데 몫은 항상 그렇게 달라지고 재미가 없죠. 어렵고 복잡하고. 나머지 정리는 깔끔합니다. 왜? 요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그냥 나와요. 나눠볼 필요 없이. 그게 나머지 정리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4 빼기 6 더하기 6. 그럼 바로 4가 나오죠. 그럼 답은 2번입니다.
7번입니다. 두 점이 있다. AB를 1대2로 내분하는 점. 내분하는 점 어디죠? 이게 직선의 방정식 파트의 내분, 외분, 중점, 무게중심 좌표 찾는 그 파트죠. 그러면서 동시에 내분하는 방법이 머릿속에 싹 떠올라야 됩니다. 그러면 답은 끝났죠. 자, 1대1로 내분하는 점. 제가 여기 쉼표 사이에 1대2라고 적으라고 했습니다. 1대1로 적어. 이렇게 적어. 적어. 좀 적어. 적어서 1 플러스 2 분의 6, 6, 6, 1 플러스 2분의 0, 2a, 2a. 그러면 앞에는 3분의 6이니까 2, 3분의 2a가 되죠. 내부는 더하고 외부는 빼라고 그랬습니다. 그렇죠? 그럼 나중에 물어보죠. 외부는 왜 빼요? 왜 빼? 왜 빼? 왜 빼? 외분 빼. 왜 빼? 왜 빼? 외부는 뺍니다. 왜 빼? 그래서 내분하는 점이 직선 이거 위에 있다. 자, 이 위에 있다는 표현이 정형화되어 있는 표현이라고 그랬죠. 위에 있을 때 아니면 지날 때 아니면 또는 지난다, 지나고 있다 이런 말 나오면 대입이죠. 바로 대입입니다. X에 대입하고 Y에 대입합니다. 그럼 2는 약분되고 3 곱하니까 A 값은 이제 마이너스 3이 되겠죠. 답은 3번입니다. 자, 8번입니다. 곡선 이거와 직선 이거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고 두 교점의 x좌표의 곱이 마이너스 4일 때, 자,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고 정형화되어 있는 표현. 아까 7번에서는 위에 있다, 지난다 나왔고 밑에는 만난다, 교점이 나온다. 교점도 나왔네요. 옆에 둘 다 나왔네. 만나고 교점. 이야, 이거를 못 풀 수가 있나? 만나고 교점. 뭐죠? 연립. 연립. 아까 위에서 위에 있다, 지난다, 대입. 만난다, 교점, 연립입니다. 만난다, 교점, 연립. 연립해야죠. 둘이 연립합니다. 둘이 연립하면 y는 요거고 y는 이거니까 연립하면 2x제곱 마이너스 6x a 빼기 12는 0이 되고 x좌표의 곱이 마이너스 4다. 자, 근과 계수와의 관계. 요거의 곱이 마이너스 4다. 2분의 a 빼기 12는 마이너스 4다. 그래서 a 빼기 12는 마이너스 8. 그래서 a 값은 4. 답은 2번이 되겠죠.
자, 근과 계수의 관계 알죠? 자, 모르면 반성해야 됩니다. 모르면 반성문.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이 있다. 이런 2차 함수가 있는데, 2차 방정식이 있는데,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와 베타라고 가정했을 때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고, 알파 베타 둘이 곱했을 때는 a분의 c. 요 abc가 계수입니다. 계수. 계수를 가지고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예요. 근과 계수와의 관계입니다. 근과 계수와의 관계. 자, 요거는 어디서 왔냐면 근의 공식에서 온 겁니다. 근의 공식. 근의 공식을 둘이 더하고 더해보고 곱해보면 이게 딱 나와요. 근데 우리가 1학년 때 3차 근과 계수의 관계도 배웠죠. 3차 근과 계수의 관계도 정리하겠습니다. Ax 세제곱 bx제곱 cx 더하기 d는 0이 됐을 때 세 근을 알파, 감마, 베타, 감마라고 가정하면 자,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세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두 개씩 더한 거, 두 개씩 곱해서 더한 거 a분의 c가 되고, 셋 다 곱한 알파 베타 감마는 마이너스 a분의 d가 되죠. 그렇죠? 이것도 알아두셔야 됩니다. 지금 문제가 쉬워서 2차 방정식이 나왔는데 문제가 어려워서 3차 방정식이 나오면 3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도 곱셈 공식 3개짜리 알죠? 3개짜리 완전제곱식 이런 걸 이용해서 풀어낼 수 있어야 됩니다. 이런 것도 다 정리가 돼 있어야 돼요. 그리고 시험 범위는 누적입니다. 누적. 누적. 누적이 된다는 얘기는 예를 들어서 시험 범위가 수투, 미적분, 확률과 통계예요. 그러면 수원은 안 나오나요? 수학 상한 안 나와요? 집합 안 나와요? 덧셈 뺄셈 안 나오나요? 원의 방정식 안 나와요? 나옵니다. 나오는 건데 직접적인 출제 범위가 아니라는 거죠. 그럼 간접적인 출제 범위가 된다는 겁니다. 간접적으로 문제를 풀어내는 과정 속에 포함되어 있는, 녹아있는 뭐 y절편을 찾는 거라든지 방금처럼 근과계수 관계를 계산한다든지 하는 거는 이제 그냥 문제 속에 푸는 과정의 한 단계일 뿐입니다. 그래서 1학년 과정이 정확하게 안 돼 있으면 지금 해야 돼요. 더 늦기 전에. 지금 벌써 2학년 됐고 내년에 수능 보는데 지금 1학년 과정이 지금 부실하다. 기초가 지금 부실하다. 그러면 1학년 과정 다시 해야 됩니다. 하지도 않고 2학년 과정 해버리면은 나중에 구멍이 크게 뚫려요. 그 구멍은 나중에 못 메꿉니다.
그래서 재수하는 학생들 보면은 1학년 거부터 다시 합니다. 고3 거만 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1학년 거를 지금 안 돼 있으면 다시 복습하셔야 되고, 그리고 까먹으면 안 됩니다. 계속 나오니까. 됐죠? 이제 9번 보겠습니다.